안녕하세요. 대전일자리경제진흥원 서포터즈 남서연입니다. 오늘은 중소수출기업 해외 물류비 지원 사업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본 사업은 관내 중소수출기업의 수출 경쟁력 강화와 물류비 절감을 위해 중소수출기업의 해외 물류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먼저 사업 기간은 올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로 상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은 대전시의 본사 또는 공장이 소재하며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급하는 중소기업 확인서 발급이 가능한 제조기업입니다. 단, 제조 전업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제조기업만 해당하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목표는 오십 개사 내외입니다. 다음은 지원 제외 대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사 또는 공장이 대전광역시 소재가 아닐 경우, 국세 지방세 체납기업일 경우, 동일 사업에 대하여 타기관 중복 지원 기업인 경우 지원이 제외됩니다. 또한 정부 지원 사업 및 유관기업 사업에 참여 제한으로 제재 중인 자와 우편 수출, 우체국 이엠에스, 디에이치엘, 페덱스 등은 제외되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 범위입니다. 항공 및 선박 수출을 통한 직접 수출 비용과 복합 물류 운송업을 통해 셀러와 바이어가 정확히 명시된 경우에 물류 비용을 지원해드립니다. 지원 조건은 씨에프알과 씨아이에프 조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발송건만 지원이 가능하며 기업당 최대 오백만 원 한도 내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법인회사 특수관계 시에는 대표회사가 한 번만 지원이 가능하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단, 물류비 총 신청 금액이 잔여 예산을 초과하는 경우 기업당 최대 지원 한도가 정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원 절차입니다. 기업에서 해외 수출을 하고 일자리 경제진흥원으로 온라인 신청을 해주시면 선정평가위원회가 개최됩니다. 이후 선정 통보를 드리고 물류비가 지원되며 사업비를 정산합니다. 다음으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은 대전 비즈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접수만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예산 소진 시까지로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게시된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